네, 안녕하세요. 몸마음티비입니다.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일반적이지 않은 편견을 깨는 정보를 드리고요. 그리고 정신을 잘 활용하는 방법, 끌어당김의 법칙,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풍요롭게, 건강하게, 젊게, 즐겁게 사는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처음 방송인데요. 육체와 정신의 관계가 되게 깊다는 거는 보편적으로 알고 계시죠? 그런데 육체가 정신에 끼치는 영향, 정신이 육체에 끼치는 영향, 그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둘 중에 어느 게 더 영향을 많이 끼치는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네, 우리가 하는 생각들, 우리가 하는 말들, 우리가 하는 행동들, 이것들이 다 우리 정신이 판단을 해서 결정을 내리는 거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정신이 판단을 하는 것에 영향을 미치는 그 요소가 무엇이냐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육체가 우리 정신에 끼치는 영향이 더 클까요? 아니면 정신이 육체에 끼치는 영향이 더 클까요? 보통은 정신이 육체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요즘 이야기가 많이 되고 있어요. 명상이라던가 정신수양, 마음공부 이런 걸로 많이 하고 있는데, 반면에 육체가 정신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몸이 건강해야지 좋은 정신이 깃든다라는 거는 예전부터 꾸준히 알고 있었던 거라서 더 이슈가 되지 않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중요성에 대해서는 사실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육체가 정신에 끼치는 영향이 보세요. 어찌됐든 우리 정신은 우리 육체 안에 담겨 있죠. 그래서 우리 육체가 그릇이에요. 그릇이고 그 안에 정신이 담기는 거죠. 그래서 그릇이 반듯하고 튼튼해야지 좋은 정신이 그 안에 깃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육체를 잘 관리를 하고 잘 다듬어야지 우리 정신을 가다듬는데도, 올바른 정신을 만드는데도 더 쉬워요. 더 용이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앞으로 몇 번에 걸쳐서 우리 육체가 우리의 정신에 끼치는 영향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조금 아, 이렇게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우리의 몸은 오장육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5가지 장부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우리의 성격이 달라져요. 네, 굉장히 쉽게 들어보지 못한 재미있는 얘기죠. 쉽게 말해서 위가 망가진 사람들의 공통적인 성격이 있고요. 장이 망가진 사람들의 공통적인 성격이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분류할 때 혈액형으로도 분류를 하고 어떤 심리학적으로도 사람의 성격을 분류를 하잖아요. 근데 그런 분류를 하는 한 가지 요소가 될 수 있는 게 우리 신체의 장부의 건강 상태라는 거예요. 네, 제가 구체적인 설명을 좀 드릴게요. 5가지 장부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진다고 구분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이 5가지 장부에 따른 성격을 한 가지씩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앞으로의 방송에서는 이 한 가지 장부를 따로 떼어서 이 체질별로 구체적으로 사람의 성격이나 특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첫 번째, 핑계를 많이 대는 사람 있죠. 네, 약속을 했는데 약속 시간에 늦은 건 자기면서 내가 집에서 나오는데 뭘 놓고 와가지고 다시 돌아가는 바람에 내지는 오는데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이런 핑계를 대는 사람들 있어요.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라 매번 그렇죠. 매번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약속 시간뿐만 아니라 무슨 일이 있으면 야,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런 거잖아. 그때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런 거야. 이렇게 남 탓을 많이 하잖아요. 그게 아무리 내가 이 사람한테 너 왜 이렇게 핑계를 많이 대니? 너 그거 안 좋은 성격이야. 고쳐 라고 얘기를 해도 본인이 알아도 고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건 신장이 안 좋아서 이런 성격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콩팥이 기능을 못하는 경우에 이런 핑계를 대는 성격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네, <laughs> 그리고 또, 예를 또 들어드릴게요. 이런 분들은, 신장 안 좋은 분들은 겁이 많은 성격도 나타나요. 그래서 예전에 나 겁이 없었는데, 나 진짜 겁 없었는데, 요즘에 겁이 자꾸 많아졌어. 무서운 거 못 보겠어. 이런 분들, 그러니까 신장이 예전보다 안 좋아졌다 라고 <laughs> 해석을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상대방하고 얘기를 하는데 자꾸 비꼬는 사람들. 참 살살 비꼬는 거 잘하고 약 올리는 거 잘하고, 그런데 좀 무시하기도 하죠. 그 약 올리고 비꼬는 거에는 무시함도 포함되어 있죠. 내포되어 있죠. 네, 그런 분들이 평소에는 친절하다가도 화가 나면 굉장히 폭언을 하고 감정 조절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대화를 할 때 비꼬고 약 올리고 무시하는 성향의 사람들, 이 사람들의 또 하나의 특징이 평소에는 멀쩡하고 친절하고 예의 바르다가도 화가 나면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분노 조절 장애의 성격을 가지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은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이에요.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이 폭언을 하고요. 폭력적이 되기 쉬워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살인자 중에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이 많대요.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은 폭력적이 되기 쉬워요. 그래서 예전보다 내가 왜 이렇게 화가 잘 나지? 왜 이렇게 짜증이 잘 나고 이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를 조절을 못하겠어. 이러면 내가 간이 좀 안 좋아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다음으로 충동구매 잘 하시는 분들. 충동구매라는 거는 충동을 참지 못하는 거죠. 네, 내가 지금 쇼핑을 하고 있는데 이게 나한테 꼭 필요한 게 아니야. 그런데 지금 당장 이걸 사지 않으면 큰일이 날 것 같고 이걸 갖지 않으면 정말 못 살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네, 그런 게 충동 구매고, 그리고 약간 사치를 해요. 약간 사치를 하는데, 사치라는 게 뭐냐면 꼭 비싼 거를 사야 사치가 아니라 나한테 필요하지 않은 건데 그런데도 그냥 내가 어떤 이유를 붙여서 어떤 이유든 갖다 붙여서 그걸 꼭 사야 되는 거. 충동구매랑 약간 비슷해요. 불필요한 거를 좀 막 사게 되는 것들. 그리고 나서 집에 와보면 또 똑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또 비슷한 게 되게 많고, 이런 게 사치고 충동구매인데, 이런 분들은 심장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심장이 약하다기보다는 심장이 오히려 항진된 경우가 이런 경우가 많죠. 이런 분들 중에는 조금 체질로 봤을 때 이런 분들이 조금 화려하고 예쁘고 연예인분들이 좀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건 체질로 봤을 때고, 이 장기의 망가짐, 건강하지 못함으로 봤을 때는 충동구매나 사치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이런 분들은 화가 나면 아까 간이 안 좋은 사람은 이렇게 상대방을 해하죠. 상대방을 해하는데, 이런 분들이 화가 나면 너 죽고 나 죽고 다 죽어. 야, 다 필요 없어. 너 죽고 나 죽고 오늘 다 죽는 거야. <laughs> 이렇게 물불 안 가리고. 그리고 뭔가에 빠지면 앞으로 돌진, 무조건 직진. 그거에 완전 빠져서 몰입을 하죠. 근데 약간 조금 오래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그런 분들 심장하고 관련이 있는 성격이고요. 그 다음에 거짓말 잘하는 사람. 주변에 거짓말 잘하는 사람은 불필요한 것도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도대체 저런 거는 거짓말을 왜 하는 거지 싶은 거를 사소한 거짓말을 하죠. 습관처럼 거짓말을 하는데 그 습관이라는 것이 왜 생겼냐 하면 그게 바로 장부가 하나가 망가진 거죠. 장부가 한 가지가 특히나 많이 망가진 거예요. 네, 그게 뭐냐면 바로 위예요. 위가 망가진 사람들은 거짓말을 잘해요. 거짓말을 잘하고, 그리고 이런 분들의 특징이 좀 궁시렁궁시렁도 잘해요. 궁시렁궁시렁 혼자서 이게 결론이 났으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얘기하죠. 계속 그걸 가지고 혼자서 궁시렁 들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laughs> 계속 얘기를 해요. 그런 분들 이제 위가 안 좋은 거고요. 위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냄새도 조금 다른, 그 5가지 장부마다 다 각각의 냄새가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입으로 이게 잘 냄새가 나오기 때문에 가장 냄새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 누린내 같은 냄새들. 땀으로도 냄새가 많이 나요. 그래서 땀을 흘려보면 이 사람의 어디가 안 좋은지를 알 수 있어요. 그 냄새를 <laughs> 통해서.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거를 얘기를 드리면 혓바늘 나잖아요. 입안이 헐고 혓바늘 나는 게 왜 그러냐면 보통 우리 이제 피곤할 때 많이 그런데 그냥 피곤하고 면역성이 떨어져서 입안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위가 안 좋은 거예요. 위가 지금은 음식물을 넣어도 내가 이걸 처리를 할 수가 없어. 내가 이걸 지금 소화를 할 수 없으니까 입에 음식을 넣지 마. 넣더라도 조금만 넣어 라고 위가 말을 하는 거예요. 위가 파업을 선언하는 게 바로 혓바늘이 나고 입안이 헐어서 먹을 걸 맘대로 못 먹게 만드는 거죠. 굉장히 재밌죠. 네. 이런 신호를 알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면 몸하고 대화를 할 수 있어요. 몸의 상태를 빨리 파악할 수 있고 몸의 대화를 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5번째 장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눈물이 되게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눈물이 많고 동정심이 되게 많은 분들, 되게 식당 같은 데서 아니면은 길 가다가 그 노숙자분들이 뭔가를 팔거나 동냥을 할 때 그거를 못 참고 너무 불쌍해서 꼭 돈을 주고 꼭 뭐를 하나 사줘야 되는 그런 분들 있어요. 저도 되게 그런 <laughs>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제가 좀 이렇게 환상을 깨고 <laughs> 싶지는 않지만, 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심성도 되게 착하시고 동정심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그게 이제 괜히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폐대장이 안 좋은 거예요. 폐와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동정심이 되게 많아져요. 그래서 꼭 뭐를 이게 하나를 챙겨주게 되고 뭘 꼭 사게 되고 이러는데, 그렇게 과하게 동정심이 많은 경우가 폐와 장이 안 좋은 사람들이 그런 성향을 나타내요. 네. <laughs> 그래서 앞으로 제가 좀 이런 식으로 환상을 좀 깨기도 하고, 정말 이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정보거든요. 이게 사실은 나 자신의 나의 건강을 이해할 수 있는 정보기도 하지만 상대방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요. 이런 거를 알게 되면. 그래서 아, 너는 성격이 왜 그래? 왜 자꾸 비꼬고 사람을 무시를 해 나를? 이렇게 하면 싸움이 되죠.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간이 안 좋구나. 나를 이렇게 비꼬는 게 이 사람의 본래 의도가 아니라 간이 안 좋아서 나한테 저렇게 비꼬는구나. 아, 참 안 됐네. <laughs> 건강을 생각해야 될 텐데 참 안 됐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좀 이해하게 돼요. 예. 그리고 막 핑계를 대는 남자친구. 네가 왜 핑계를 자꾸 대? 왜 내 핑계를 왜 대? 이러면은 이제 싸움이 되는 건데, 네가 신장이 많이 안 좋구나. <laughs> 내 남친이 신장이 많이 안 좋구나. 어떡하지? 이걸 고쳐야 될 텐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성격, 물론 기본적인 그 사람의 됨됨이나 기본적인 성향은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거기에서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기본적으로 가진 인간 됨됨이나 <laughs> 그런 것들, 도덕적인 성품이나 이런 성품에 따라서 이 강도가 달라지긴 해요. 거짓말에 대해서 강박적으로 나는 거짓말은 나쁜 거야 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 아무리 장부가 망가진다고 해서 막 거짓말을 막 이렇게 쉽게 막 자유롭게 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예전보다 나도 모르게 핑계가 튀어나오고 거짓말이 튀어나오고 이런 폭력적인 성향이 튀어나온다. 그거는 그만큼 내 그 기관이 망가졌다는 뜻인 거예요. 네, 그래서 나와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어떤 하나의 도구, 네, 그런 것으로 이런 정보를 이해하시면 되게 유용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편적으로 어떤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내가 나타내는 이런 반응들, 이건 반응이거든요. 내가 생각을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성향에 따라서 이건 즉각적인 반응인데, 그 반응을 하는 옵션 값, 내가 판단을 하게 되는 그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표가 되는 옵션 값이 바로 장부의 5장 6부의 건강 상태라는 거예요. 건강 상태에 따른 성격 변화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했고요. 앞으로 이 5가지 심장, 간, 신장, 위, 폐대장 이 5가지 장부에 따른 그 건강 상태와 그리고 체질별 이 5가지 장부를 건강하게 타고난 걸 바로 체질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5가지 체질별 성격, 그리고 재미있는 조합이 맞는 음식들, 그리고 궁합이 맞는 <laughs> 네, 그 체질의 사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많은 정보 공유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